어? 어. 자, 먼저 저, 오타 수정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타 수정입니다. 오타는 신이 내리시기 때문에 하찮은 인간은 볼 수가 없죠. <laughs> 그래서 <laughs> 연구의 배경입니다. 아, 사실 이제 지속 가능한 디자인이라고 하는 개념이 좀 이천 년, 이천십 년대 일찌감치 나왔지만은 우리 사회에, 즉 국내에 적용된 게 얼마 되지 않는다. 어, 결국, 어, 에스디지에스의 어, 플러스 디자인이다라는 그런 개념에서 출발했고, 그리고 이 에스디지에스는 이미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어, 지구 환경에 관한 불-, 인간의 불평등과 지구 환경의 과도한 개발과 자원 고갈을 방지하고자 하는 범세계적인 위기의식의 공유와 연대의 결과물이다. 이걸 이제 이러한 에스디지에스를 가장 효과적으로 파급할 수 있는, 아, 오전 시간에서도 교육이라든지 주변 교-, 어, 공무원 사회라든지 이런 파급의 부분에서도 얘기했는데, 저 역시 그것을 디자인으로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면 좀 과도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만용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죠. 만용 일세프입니다. 그래서, 어, 디자인이 왜 필요한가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아, 이 과거 디자인이 갖고 있던 지-, 기능 중심적 사고에 의한 경제적 이득, 아, 제가 사실 뭐 이 설명을 한다면은 이 디자인이 처음 나왔을 때 유럽 상황에서는 엘리트 의식이며 새로운 세계의 비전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전쟁통에 자기 개념 정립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미국에 건너가가지고 아, 비즈니스화 돼버렸습니다. 즉 기업을 위한 디자인이 돼버렸고, 이것이 전후 마샬 정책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파급됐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이 최초에 갖고 있었던 새로운 세계에 대한 비전을 잊어버렸다. 그 위기의식에서 저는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제 디자인 과정, 사용자 경험뿐만 아니라 환경과 사회적 책임을 고려할 때가 되었다. 거기에서 이 지속 가능한 디자인이 나왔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구 성과를, 어, 이런, 어, 에스디지에스의 성과를 저희 대학교 사례를 갖다 중심으로, 어, 하겠다. 그런데 저희 대학교 에스디지에스의 상황에서는 뭐 저희 김경환 회장님도 저희 학교에 여러 번 오셔가지고 <laughs> 강조를 하셔서 아시는데, 어, 사실 이제 먼저 교과 과정을 바꿨습니다.
교과과정을 바꾸고 그 다음에 졸업작품전에도 이렇게 주제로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아미연, 즉 아시아 디자인 미래연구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 이 관련 세미나와 강연을 갖다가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어, 다른 대학도 다 있지만은 저희들이 이제 에스디지에스의 센터를 마련을 해서 지속적인 어, 성과를 갖다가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안합니다. 왜 미안하느냐? 두 번째에 저희들이 에스디지에스 지속 가능 디자인, 뭐 부산 디자인 micro degree 과정인데요. 성과가 있습니다. 성과가 있는데 그걸 오늘 발표를 못해요. 왜냐하면은 시작할 때부터 기업과 연계, 산학 연계로 해가지고 같이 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공개해버리면은 기업에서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나머지 그러면 있지 않느냐 하는데 나머지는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은 저기도 붙어 있지만은 저희들 에스디지에스 <laughs> 공모전을 합니다. 저기에 출품할 거래요. 그러면 여기서 못 내요. 저보고 어떡하란 말이고. 예? 그래서 저는 <laughs> 삼 번하고 사 번을 중심으로 하는데 오 번은 센터장님이 있는데 제가 발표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김병환 회장님, 저기 공개되면은 저희들 또 발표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미리 예약. 예? 그래서 여기서 또 문제가 또 있어요. 왜냐하면은 저희들 대학에서 레드닷이라든지 끌레오라든지 이런 데 성과를 좀 주-, 지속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작품입니다. 십칠 년도에 이 자전거, 어? 스마트 자전거인데요. 제가 이걸 볼 때 딱 에스디지에스다. 그럼 뭐냐면은 자전거에 핸드폰을 연결합니다. 그러면은 자전, 어, 저거 핸드폰에 배터리가 있으니까 내비게이션과 그다음 방향 지시등이 문제가 해결이 돼요. 자전거가 방향 지시등이 없으니까 사고가 나거든요. 방향 지시등이 해결이 되고 그다음에 자전거를 움직이니까 자가 발전이 되죠. 발전기에 의해서 충전이 되면 이거야말로 진짜 지속 발전, 지속 가능한 디자인 에스디지에스잖아요. 그리고 저건 레드닷에서 인정을 했어요. 멋진 사례가 되는데 발표가 안 돼요. 왜? 에스디지에스의 관점에서 저것을 만든 게 아니거든요. 이게 이제 오늘의 중요한 얘기입니다. 즉, 지속 가능한 디자인이 새로운 거냐? 아니라는 거죠. 디자인이 계속 추구해왔던 하나의 맥락에서 다른 이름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게 이십일 년도 작년도 수상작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저게 왜 저를 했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우유, 썩은 우유를 잘못 먹어가지고 한참 고생을 했거든요. 즉 우유가 상온에 노출이 돼버리면은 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저렇게 글자가 지워집니다. 근데 저렇게 하려면은 결국은 잉크와 공학적인 지식이 들어가야 되는데 디자이너가 그것까지 아직까지 할 수가 없다라는 거. 즉 에스디지에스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콜라보레이션, 어? 디자인뿐만 아니라 공학, 화학, 물리, 또 행정, 이것이 결합이 되어야 된다는 거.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저희 대학에서 하는 게 과연 에스디지에스에 얼마만큼 접근했는가 해서 어, 이 평가 지표를 만들어 봤고, 거기에서 저는 어, 다섯 가지 어, 어, 하노버 프로, 어, 프린 원칙이 가장 유명한데, 거기에서는 환경 영향에 관해서 최소화만 되어 있지 재료의 문제, 그 다음에 친환경 에너지 사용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 이렇게 이제 디자인이 필요한 문제, 그리고 지금 현재는 대부분 건축 가장 활발하게 하고 있죠. 건축. 그 다음 환경 분야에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그러나 대부분 사례는 외국 사례를 중심으로 해요. 국내에 과연 이게 성과가 어떻게 되는가? 사실 결과만 놓고 보면 저희들 그 레드닷 수상작들이 에스디지에스의 관점이 있어요. 좋은 게 있어요. 그것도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은 거니까. 그런데 그 작품은 에스디지에스의 관점에 시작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지 못한다는 점. 그리고 디자인의 제품의 프로세스, 디자인 프로세스의 문제점, 즉 대량 생산, 그걸로 인해서 디자인이 공예로부터 독립을 했는데, 그 다음에 대량 소비, 그걸로 인해서 우리 생활이 윤택해지고 그리고 발전할 수 있었는데 대량 폐기가 일어나야 됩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를 하려고 하면은 과거의 공예처럼 비싸버리면 안 되니까 가장 값싼 플라스틱, 얘가 문제죠. 얘가 문제죠. 그래서 지속 가능한 디자인에서는 디자인 과정과 환경, 사용자 경험으로 해서 거기에 사회적인 디자이너의 사회적인 책임이 들어간 것이다. 그래서 이십 세기 후반에 디자인의 한 특징이다. 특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점으로 드리는 게 앞서 얘기를 했죠. 첫 번째는 디자인의 욕망은 고급화에 있어요. 디자이너도 내가 만든 작품이 디자인이 럭셔리하고 고급화되, 고급화되고 또 비싸고 싶어요. 왜? 비싸면 그만큼 자기가 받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디자인된 제품은 비싸졌어요. 그래서 최초의 목적 잃어버렸죠. 그 다음에 플라스틱, 최고의 디자인 재료입니다. 형태 지 맘대로 할 수 있고 색깔 지 맘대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가볍고 최고의 재료인데 얘는 안 썩어요. <laughs> 문제가 뿅뿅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지속 가능한 디자인을 갖다가 선진국의 재능 기부로 생각한다고, 즉 에스디지, 에스디지에스를 갖다가 국제관계학에 관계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재능 기부로 생각하는 거예요. 나중에 나오게 좀 라이프 크라, 스트라우스 그룹의 얘기가 나올 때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 새로운 시대의 희망의 증거가 될 수 있다. 사실 여러분이 보신, 어, 왼쪽 하단에 있는 큐드럼, 어, 에스디지에스의 관점에 보면 세계 최고의 작품이라고 하지만은 디자인의 관점에서 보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꽝입니다. 왜? 저 애가 저기에 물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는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그럼 물이 들어가면은 무게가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도로가 잘 된, 지금 이런 도로, 그죠? 이런 바닥이라면 끌고 다닐 수 있죠. 그런데 비포장 도로, 돌부리도 있는 거기에 보면 덜컹덜컹거리고 깨질 수도 있고, 차라리 저기에 바퀴를 달아주는 게 더 현실적이에요. 그 다음에 왼쪽 하단에 있는 정수기, 어, 핸들 정수기 굉장히 쓸모가 있어요. 그런데 인간의 압력으로 빨아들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죠. 한두 번 사용하는 데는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십 회 이상 사용하게 되면 구멍이 막힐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인간의 입으로는 빨아들이기 어려워요. 그런 문제를 간과하고, 위에도 있는 것은 어린애들이 물을 갖다가 지하수로 올리기 위해서 에너지 동력이 없으니까 애들이 어, 놀이기구를 하면은 그 에너지를 올린다는데 애들이 한 번은 타는데 두 번은 안 타요. 왜? 재미없으니까. 한 번은 타는 두 번은 안 타요. 그러면 꽝이에요. 그래서 하는 게 이제 동서대학교에서는 교과 과정을 바꾸면서 세로축은 저희들이 기존의 학과에 저거 광고 홍보학과와 건축학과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러워하는 사람이 필립 스탁이에요. 디자인을 잘해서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 걔는 건축사 자격이 있어요. 왜? 지가 건축하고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지가 간 학교가 건축 디자인 학교였기 때문에.
건축사 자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라운드 제로를 갖다가 자기가 설계를 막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자기가 어, 벽돌 한 장 하나 싸, 쌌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결국 저희들 디자인 대학의 건축과, 건축설계학과입니다. 건축설계학과에서 가로축이라고 부르는데 저기에서 이제 어, 에스디지에스 지속 가능한 디자인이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학기부터 시작했는데 저기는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다 들어옵니다. 전공 불문입니다. 디자인 대학 학생이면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어, 일곱 개 전공이 다 모여서 에? 서로가 사회의 전반적인 프로젝트를 갖다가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 진행을 할 때 지역 업체하고 컨택이 된 거예요. 그 지역 업체는 애들한테 약간의 장학금을 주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공개를 못 하는 겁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리고 이제 아미연에서 발표, 어, 저희들 이제 규슈대학하고 에스디지에스를 갖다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업도 하고 공모전도 하고. 그게 오늘 공모전을 붙였죠. 어, 그 다음에 저기 중간에 보시면 어디서 많이 본 사람 나오죠? 예, 저희 학교에 자주 오십니다. <laughs> 그 다음에 어, 밑에가 아미연의 활동입니다. 아미연의 활동해가지고 부산의 흰여울 마을 어, 프로젝트 지원 사업 이래가지고 아마 저거는 이명희 교수가 이제 발표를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동서대학교 졸업 작품전을 이렇게 에스디지에스 열일곱 개 기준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분류를 하니까 건강과 웰빙에 저쪽에 제일 많아요. 그런데 아래쪽에 있는 성평등, 물, 적정 가격, 깨끗한 에너지, 양질 일자리, 경제발전, 산업, 정의, 어, 생태계, 기후변화, 약간의 공학적인 게 들어가면은 애들이 안 한단 말입니다. 그렇다고 디자인하는 학생들한테 이걸 이런 능력까지 개발해라, 이건 하기 어렵죠. 그래서 micro degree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이제 제일 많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가 불평등 해소이고. 그래서 졸업 작품전을 갖다가 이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모두 다를 갖다가 분석을 <laughs> 하지 못했는데, 그래서 분석한 결과 말 그대로 생태계 복원 디자인 문제, 어, 인간과 사회 공생에 관한 게 많았고, 경제적 관점 이쪽에는 별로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따라서 교육적 관점에서 다학제적 융합, 다학제적 융합 교육이 교육의 활성화 및 크로스오버적인 micro degree 수업이 필요하다.
그리고 어, 지속 가능한 디자인 프로젝트에는 이 부분에 대한 교육과 이해가 수반이 되어야 된다. 수반이 안 된 상태에서 디자인은 매우 협소한 그 열일곱 개 주제를 다 다루지 못하는 서너 개 주제만 다루는 협소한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 문제 시의 농담이라고 하는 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종소리를 더 멀리 보내기 위해서는 종은 더 아파해야 된다. 디자이너는 더 많이 공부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디자이너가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별 좀 재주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자격을 갖다가 많이 가져야 된다는 거죠. 뭘 위해? 우리의 공동의 미래를 위해. 어? 이것으로서 저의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